아, 아,
나 이 노래 좋아.
아, 요즘 따라 왜 이렇게 연구가 안 되지? 잠깐만, 이거 비디오 게임이구나. 아트하고 민트는 연구가 잘 되나 볼까? 응? 아트 집은 문이 열려있고, 민트 집도 열려있고. 뭐야, 쟤네 지금 놀고 있는 거야? 뭐야, 쟤네 놀고 있는 게 아니구나.
우와! 우와, 짜증나.
너, 뭐 하고 있어?
아니,
응?
있잖아.
응.
내가 잃어버린 물건이 있어서 CCTV를 확인하려고 왔거든?
응. 어?
근데 넘어지는 바람에 책들이 다 쏟겼는데, 일단 대충 정리를 했긴 했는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응.
우와.
그러면 민트한테 갔다 와야겠다. 민트야.
아, 그리고 그 중에 아주 중요한 무언가가 하나 있는데 누군가 아무도 보면 안 되는 것.
아잉? 민트야.
응?
너 오늘 연구 잘 돼가?
아니.
역시. 근데 넌 오징어 연구하고 있었어?
어.
푸. 아, 난 좀비 연구가 이렇게 안 되다니. 오늘 근데 무슨 일이 있나?
맞아. 나도 징그러워.
징징이한테. 어쨌든 난 부자인가? 에메랄드가 64개가 몇 세트나 있네.
다이아가 보다 애매하지 뭐야.
아, 에메랄드도 부자야.
우리는 부자지. 왜냐면
어쨌든 간에 도서관 사서. 오케이. 어? 오, 이거 좋다. 5, 6, 7, 8, 9, 10. 됐다. 됐어.
엔더맨의 무덤.
1, 2, 3. 됐고. 이제 책을 소환해서 책
아, 오늘 아무래도 조합을
야, 아니,
소환하고.
해봐야겠어.
스켈레톤이 또, A, I, A, 몰라.
응? 잠깐만.
조합을 한번.
E, Y, E, Y.
어? 왜 이러지?
살려줘. 근데 그 밑에 스켈레톤이니까 좀비가 있어.
응, 영화가 소환했는데.
얘?
어? 아니? 야, 잠깐만, 나 왜 이러지?
나 혼자로 되는 일이 없다.
야, 잠깐만, 얘들아, 나 지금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근데
봐봐. 얘들아, 진짜 잘 봐봐. 캐면 안 나와.
원래 그런데.
아니야, 다 나와, 원래.
책이 나와.
다른 것도 다 안 나와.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그렇게 나와.
아, 흙도 안 나와.
응.
흙도 안 난다고.
아, 그렇다고 많이 부수지
더 짜증. 아, 어떡하지? 잠깐만, 우리를 만들어준 제작자가 일을 안 하나? 연구 안 된 것도 다 의미가 있어.
아, 이건 또 좀 별로야. 아, 오늘따라 되는 일이 너무 없다.
퍽화당.
오잉.
무슨 소리임?
짜증나.
건우야, 넘어졌어, 설마? 나도 아까 그 자리에서 넘어졌는데. 아, T 모양 에메랄드. 괜찮을 것 같은데 좀 별로인 듯.
아야! 둘, 아야!
차라리 에메랄드 블럭을 만들까?
안 되겠다.
아야!
응? 건우야, 왜?
가자.
지옥에라도 가서 제작자한테 따질 거야. 잠깐만, 우리 제작자한테 가려면 유튜브에 가야 되나? 얘라 어떡하지? 가면 시간이 흐트릴 수도. 넌 가. 그냥 가자. 아, 무서워. 야, 빨리 설정으로 바꿔. 누가 바꿨나 봐, 뭘. 예. 응? 왜 이러지? 하랑. 모르겠어. 모르겠다고. 응.
오늘따라 되는 일이.
졸리다 그냥 자기라도 해야지.
아이!
다들 뭐가 안 되나 봐. 난 그보다 졸려.
Creeper 한 마리.
자동 점프됐고.
한 마리.
아, 뭐가 되는 게 하나도 없네.
그래, 아니면 좋은 일이 생기게 하기 위해 연구소를 조금만 꾸며봐야.
오, 화면이 더 부드러워졌어. 소야, 너 또 거기서 일하니? 어? 왜 주변 주변에 다, 왜 다 creeper 인형 있는 거야?
내 거야.
누가 말 좀,
내 거야.
짜증나 죽겠는데 또. 연구소는 어질러 놨냐?
내가 그림 손질을 좀 발휘해 봐야겠어.
아니.
아니, 저쪽에 있던 모래는 또 왜 이쪽으로 왔고, 어? 아이, 어?
모래는 내가 한 거 아니야. 아, 경훈이 방?
어?
민트는 모래 쌓기 놀이 하고 있어.
야.
무슨 토이야?
어?
너 방에 모래가 있길래. 이 민트는 분명 내가 그린 그림을 좋아할 거야. 내가 그린 건 바로 슬렌더맨. 아, 근데 오늘따라 슬렌더맨 좀 별로인 듯.
뭔 일이지? 누가 지금 우리한테 저주를 거는 거야? 소름 끼쳐.
차라리 지옥에 가. 마침 지옥에 재료를 좀 구하러 갈 참이 안 돼.
어, 나도 갔다 올래.
근데 이번엔 주위에만 가자.
그러게, 예전에는 너무 깊숙이 갔었어.
민트야, 우리 갔다 올게.
나도 갔다 오.
예, 나 갈 거라는? 아, 근데 나 또 왜 이렇게 졸린 거고 왜 이렇게 힘이 타지? 너희들은 안 그래? 나만 그런가?
어지럽다. 와, 뭐야, 무서워.
음.
그래서
어. 아, 맞다. 나 이제 기념품도 못 챙겨.
왜? 여기 근처에만 있어, 얘들아.
아니, 나 이제 그거 못 부숴. 부숴도 안 나와, 이제.
나오는데.
난 안 나온다고.
오, 이거 진짜 안 나오네.
뭐야. 아니, 나만 안 나와.
나도 안 나와.
넌 나와.
나 안 나와.
정말? 이상하다. 기다려봐, 내가 한번 볼게. 뭐 때문인 거야?
이쪽은 내 집이야.
집 같은 거 없어.
응. 모임? 지옥이.
아, 뭐지? 아무.
오늘 재료는 여기까지만 캐야 해.
나도 캐고 가져가고 싶다. 야, 싸우자. 으. 그러니까 짜증나고 나 방 떨어질 뻔했어. 누가 나 좀 살려줘. 나 모래 쌓기도 하고 싶다고. 응? 블록 나와도 좋단 말이야.
그 핑크는 너 위에 있어요?
어, 뭐야?
응?
어? 어.
건우야, 일어나.
일어나.
어,
맞아.
건우야?
어? 너희들 왜 말해? 어? 잠깐만. 나 지금 꿈속인데. 어. 아야! 어?
건우야, 일어나.
언제 우리 지옥에 있었잖아.
뭐야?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지옥에 있지.
너 아까 너 아까 내 creeper 인형 보고 너무 최악이라고 쓰러지더니 그리고 너가 이때까지 계속 잠을 잤어.
응? 근데 나 어떻게 내 침대지?
그래, 우리가 끌고 왔으니까.
이런, 고맙다. 근데 잠깐만. 그렇다면 나 지금도 안 돼. 그건 꿈일 거야. 그건 꿈일 거야. 꿈이 아니었어.
왜 그래?
아, 그게
아크.
모래를 파도 블럭이 안 나온단 말이야.
난 나와. 이 뭐해?
넌 나와? 어, 맞아. 너 그 말도 했었어. 지옥에서. 와, 나 세 개만. 근데 너희들 진짜 어떻게 내 꿈에 나왔지? 어, 소, 너도 있었어. 이상해.
소까지 나옴.
아마도 너도 있었을 거야. 아,
어떻게 던져 놀자.
일단 연구를 시작해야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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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리 지금 일할 시간이야.
어, 알겠어, 알겠어.
안 오늘 치는 날 뭐해 놓이 만큼에.
삐빅, 삑삑삑삑삑삑삑삑삑삑. 삐삐삐삐.